앞에, 앞에 봐, 앞에.
그냥 뭐 할 뻔했다.
아, 그러니까 앞에 정차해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키퍼 볼 때는.
괜히야.
와서 받아, 와서, 와서. 와서, 와서, 와서. 영철아, 가운데. 경영이 붙어, 경영이 붙어.
아!
차 그냥.
어? 야, 가, 가운데로 가줘. 괜히
앞에, 앞에, 앞에 가잖아, 가잖아. 오른쪽. 경영아 붙어, 정지 붙어. 나이스. 영철아, 그렇게. 어? 나 여기 오게 하면 안 돼. <laughs> 이렇게 하지 마.
형 목숨 하나 버렸네.
어, 여기 하다 걸지 마. 어?
사이사 영정 들고.
가운데, 가운데. 접는다, 접어, 접어, 접어. 왼쪽, 왼쪽, 왼쪽 하나 된다.
네, 올라가지 마, 내려가줘.
와서 받아, 와서, 와서, 와서 받아, 와서.
올라가지 마, 벌리지 마. 어, 와서 받아줘야지.
와서 받아, 와서.
이따 형 나한테 와야지. 여기 진영이.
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수비 조금, 수비 조금 해주세요, 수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괜히 가운데로 와줘. 움직여줘.
없다, 없다.
오케이, 괜히.
정신이 거. 가운데 한 명 있어야 돼, 가운데 한 명. 시작해.
아, 나이스.
야, 여기, 여기, 골 하지 말라니까 빨리 봐줘, 와서.
경이 뒤로, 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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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이. 미안, 미안.
야, 정현아, 정신 바짝 차리고. 어? 절로 간다, 절로 간다, 절로 간다. 때려, 때려! 바짝 붙어, 바짝.
오른발, 오른발.
발 얘기해줘요. 영훈이 오른발, 영철이 왼발, 왼발, 사이사이.
경재야, 치고 때릴 거야.
아이고 미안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돌려, 돌려. 안 돼. 많으면 돌려. 정현아, 바, 바로 앞에 막아라.
영철이 가운데 거의 없.
뚫리면 안 돼. 주고 갈게.
들어간다. 영철 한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시 줘요, 다시 줘. 계속 줘요. 맞. 다시 주고. 맞다이 들려, 들려. 앞사가 계속 움직여줘요.
영철이 가운데로 가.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짧게, 짧게, 짧게. 교체 없으면 빼. 아, nice. Nice, nice. 아, 정현아, 뻥치지 마. 뻥치지 말라고. 뻥치면 죽는다. 뻥치면 죽어. 저기 각도가 나오나, 저기서?
발을 이렇게 감은 거 아니야?
가운데 한 명 잡아주세요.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 아, 경현아. 좀만, 좀만. 경현 화이팅. 사이드, 사이드.
그냥 왜 나와? 들어가, 들어가. 왜 나와? 왜 나와? 형, 왜 나와? 형, 왜 나와? 가.
Good. 뭐야, 뭐야, 마무리. 아, 나이스. 막았어, 막았어.
빨리 진호 형한테 사과해.
막았어, 막았어. 이거 위기감 있었다. 어, 나간다, 나간다. 아, 쏘리, 쏘리, 경영, 쏘리. 나도 보여, 나갔어. 네, 들어오라고 얘기해. 해야지, 내가 들어오지.
아, 여기가 더 넓은 것 같은데.
잔디가 너무 떠, 잔디가 떠. 공이 잘 안 나가.
사실 나 나무 있어도.
정진이 가. 정진이가 이쪽으로 와. 이쪽에서 가. 둘이 거기 있어.
빼야 돼.
때려, 때려, 자신 때려! 아. 영철 때려, 자신 있게 때려! 정진, 경영진 때려! 나이스! <laughs> 아이, 아. 야, 이거, 야, 이거는 네 거다. 이거는 네 거다. 이건 네 거다. 어, 야, 세 번째 거는 니네 거다. 정지, 정현이 쏴, 가운데 들어온다. 음, 사이드 들어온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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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경현이, 경현이, 경현이. 정진이가 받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돌려, 천천히 돌려. 나이스.
오른발. 아!
아.
이거 아, 아깝어요.
Nice nice nice.
한 개 차이죠.
아, 뭐.
헤이.
그냥 때려.
좋아, 좋아, 좋아. 자신 있게 때려, 자신 있게.
너도 너, 너 봐.
예, 경현이 잘했어.
사이드 바로 가져야 나 스위치 스위치 왼쪽 스위치 왼쪽 왼쪽 스위치 왼쪽.
아니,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경준이 거, 경준이 거. 나이스, 좋아, 좋아. 마무리하고 와, 마무리하고 와. 나이스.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슛! 이건 슛이다.
나와, 나와, 나와.
Nice, nice, nice.
어, 사이드 왼쪽 빈다, 왼쪽, 왼쪽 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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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와서 받아야 돼, 가까이 와서. 오른쪽 간다, 경주 오른쪽 잡아. 경이 왼쪽. 나이스.
어, 너무
너무 밟았어.
아, 이건 마무리다. 그냥 마무리다 이거.
붙어, 붙어. 아직 아직 한 골도 안 먹었어.
아니 뭐 내가 잡고 있는 거 같지?
어. 아직 한 골도 안 먹었다.
발에 찐득이 붙어 있는 것 같아.
백으로 온다, 백으로.
이렇게.
아빠 아빠 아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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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밀렸다, 밀렸다.
아, 비었어.
반대.
나이스. 아, 진짜.
아. 우리 진짜 허접이다. 아.
Nice nice. 중앙 너무 없는데?
가운데, 가운데 한 명. 가운데가 너무 없어, 가운데, 가운데.
우리 중앙 좀 살려봐요. 우리 여기 중앙 다 없으니까.
왼쪽, 왼쪽. 문제 있죠?
우리 중앙 무조건 있어야지. 우리 중앙이 여기.
여기 좀 기울었네 바닥이. 그러니까.
중앙 내려가지고.
해버려.
Nice nice nice.
올려 올려 올려.
아니야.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슛, 슛.
아니야 아니야. 아. 형 제가 중앙에.
올려 올려.
Nice nice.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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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다 올려 다 올려.
나이스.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헤이.
뒤로 가. 잡았다, 잡았다. 아, 나이스.
Nice nice. 어, nice. Sorry sorry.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와, 씨.
아이고야. 어, 잠 잠 잠.
아, 미안, 쏘리, 우리 보면 안 돼.
마무리다, 이거 마무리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왜 이렇게.
나이스. 가운데가 없어. 하나 죽여야지.
안 보여, 안 보여.
찬영.
아, 까비, 까비.
한 번쯤 클리어가 필요해.
야, 몇 분 가자, 우리.
맞고 하겠습니다. 나이스 킵이었어요.
한 골도 안 먹.